안녕하세요 여러분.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여러분. 자, 오늘은 오늘 할 건 날개 스크립트인데 날개 스크립트예요. 자, 오늘은 왜 닌자고 뭐로 스킨을 했냐? 그건 스킬 삼 번에 다 했으니까 천천히 하죠. 스킬 아 먼저 이것부터 사용하는데, 자, 시작하죠. 이거 스킬 한번 누르면 엄청 빠른 속도로 가집니다. 근데 좀 더 엄청 빠른 속도, 진짜 엄청 빠른 속도, 자, 엄청 빠른 속도로 갈 수 있습니다. 자, 스킬 이. 이건 터지죠? 두 번, 두 번 누르면 더 터집니다. 자, 그렇다면 쭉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왕야, 어, 뭐야. 자, 터집니다. 아, 반사됐나? 어, 이렇게 한번, 아무튼 터집니다. 어디 있지? 먼저 흙을 좀 캘게요. 자, 여기 쭉 봅시다. 저 이렇게 하나, 둘. 자, 어쨌든 스킬을 한번 해볼게요. 스킬이! 스킬이! 스킬, 스킬. 어, 스킬을 너무 많이 하면 렉이 걸리니까 이게 주의점입니다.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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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자, 다 없었죠? 너도 없애! 너도 없애! 너도 없애! 너도 없애! 너도 없애! 너도 없애! 오! 다다다다! 자, 스킬. 아, 스킬 삼은 제가 좋아하는 거라서 나중에 보여드리겠습니다. 스킬 사. 어, 또 이거 사용하시면 안 됩니다. 다 터져요. 거기 귀찮아! 나다! 이거 뻥 터진다. 다시 해볼까요? 스킬 사 사용하지 마세요. 이렇게 빨리 동쳐! 어, 그 티엔티가 폭발돼요. 자, 여기서 하죠. 스킬 오는 뭔지 모르겠어요. 불인가 봐요, 불. 스킬 오, 스킬 오, 스킬. 스킬 오, 스킬 오, 스킬, 스킬, 스킬 오. 자, 이렇게 되네요. 자, 혹시 네가 생각하는 스킬 오인가? 오, 너무 빨랐어.
스킬 일. 언제까지 스킬 사? 혹시 스킬로는 동물들 사랑하게 해주는 거 아닌가요? 음, 사랑해. 그리고 불. 자, 이제 스킬 삼 나왔죠? 스킬 삼 제가 좋아하는 거예요. 보십니까, 여러분? 이거 뭔지 모르겠어요. 얘는 독수리인지 뭔지. 근데 얘는 아무튼 닭이라는 거 확실해. 아, 닭 죽이지 마세요. 그렇다고 떨어지는 거 아니에요. 아, 튕겨. 자, 이렇게. 자, 이렇게 있잖아요. 밑으로 내려가려면 밑으로 보시고 위로 올라가면 위로 보세요. 그냥 가고 싶으면 중간에 보시고요. 그리고 내려가고 싶다면 스킬 삼 똑같이 누르세요. 그럼 됩니다. 자, 다시. 와, 날아라. 날아라. 끝까지 날아가 보는 거야. 넌 내 거잖니. 그리고 내 닭이지. 근데 이거 닭으로 표현했네요. 이거 모로 드래곤. 자, 내 상을 듬뿍 받아. 좋았어. 이제 착륙해야지. 밑을 봐. 아, 갑자기 왜 이래. 어. 아, 또 튕김. <clears throat> 아, 아, 아. 제가 오늘 잠을 좀 못 자가가지고, 안 돼. 진짜 스킬. 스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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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킬. 아, 내 예상. 오, 안 튕기네. 스킬 삼.
됐다. 스킬 삼아. 스킬 삼이 따라오고 있어. 스킬 삼. 날아가 보자. 간다. 간다. 날아가는 거야. 저 하늘을 봐. 야, 차차 뿅뿅. 어, 밑으로 한번 내려가 볼까? 아, 그냥 걸어가기 귀찮을 때 얘 소환하면 되겠다. 어, 스킬! 빨리 가! 어. What? 자, 여러분. 이렇게 여러 가지를 한번 표현해 봤는데요. 저는 스킬 삼이 제일 재미, 제일 재밌고 멋지고 그러더라고요. 자, 여러분들 잘 보았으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나쁜 댓글은 올리지 말아주세요. 그러면 얘가 화내세요. 어, 너무 많이 보더라. 자, 그러면 자, 그러면 여러분 좋아요, 구독하기 다시 눌러주고 나쁜 댓글도 올려주지 말아주세요.